께서 예, 혼자서 사비를 털어서 대회를 열어주십니다. 빌롬님 20개 팬클럽 킵해드릴게요. 에이블스타, 글로리파이, 엑소더스 이렇게 3개의 클럽이 예, 출전을 하고요. 에이블스타, 일단 에이블스타 투원 형님이 대회를 여신 거기 때문에 에이블스타 6명, 글로리파이 5명, 엑소더스 5명. 자, 에이블스타의 현아, 센스, 마초, 에르, 랑켄, 리쿠님. 그리고 글로리파이에는 피파 대통령, 충신, 찬혁이, 예, 자, 피파가 신화 신유빈, 카니자, 킹앙리. 엑소더스에는 제가 볼 때는 16명 중에서 가장 1차 찌기 유력시대는 우승, 예, 16순위 부에노, 제독신, 서곡신, 메리다, 비트 요렇게 나오고요. 방식은 간단합니다. 16강 토너먼트로 진행되고요. 우승 상금은 투원형님의 사비, 예, 총 상금 300만원이요. 300만원. 1등 190만원, 2등 80만원, 3등 30만원. 하지만 1등을 차지할 시 준 시스템에서 27인치 모니터도 플러스가 되고요. 2등에게는 80만원과 함께 제닉스 키보드가 추가가 되고요. 3등은 30만원 플러스 게이밍 마우스. 게이밍 마우스도 비싸요. 10만원짜리예요. 자, 뭐 16강과 결승전 전부 다 16강부터 결승전까지 전 매해 모든 경기를 재방송에서만 중계를 보실 수가 있고요. 간단히 다시 이 팀을 설명을 드리자면, 에이블스타 쪽에서는 무조건 투혼 형님의 370억 대한민국 2002년 전설 그 팀으로 경기를 치르게 되고요. 글로리파이는 110억 제 스쿼드입니다. BJ효근의 대장 케빈 스쿼드로 하게 되고요. 엑소더스는 사키형, 엑소더스 사키형님의 스쿼드인데 몇 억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분도 26억. 그래, 엑소더스 제일 잘하니까 씨발 좀 깔고 가자. 그래, 26억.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꼬맹맹님 한개 팬클럽까지 감사드리고요. 단 오늘처럼 글로리파이 집안 싸움 내전이 펼쳐질 시에는 각자 본캐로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뭐 370억 스쿼드도 볼 수 없고요. 110억 스쿼드도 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첫 번째 경기 글로리파이 카니자 대 글로리파이 찬혁이, 충신 찬혁이가 개막전 경기를 치릅니다, 여러분들. 예. 그리고 두 번째 경기 에이블스타 센스 대 에이블스타 랑켄. 어제랑 좀 더 다르게 룰이 바뀌었어요. 예, 원래는 단판으로 16강을 단판으로 하려고 했습니다만은 단판은 너무 씨발 정내미가 없지 않냐. 그래서 챔스룰을 적용시킵니다. 홈 and away로 경기를 펼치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두 경기입니다. 두 경기고요. 두 경기로 펼쳐지고, 오늘은 1경기와 2경기, 오늘은 1경기와 2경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원래 기대하셨던 서곡신 대 제독신의 경기는 내일로 연기가 됐습니다. 내일로 연기가 됐고요. 오늘은 글로리파이 카니자 대 글로리파이 찬혁이, 그리고 에이블스타 센스 대 에이블스타 랑켄. 쉽게 말해서 일요일에 요 두 경기, 월요일에 두 경기, 화요일에 두 경기, 그 다음에 수요일에 두 경기, 목요일에 8강 두 경기, 금요일에 8강 두 경기, 토요일에 4강 경기, 일요일에 결승 3, 4위전이 펼쳐지게 됩니다. 대두 강아지님 10개 감사드리고요. 팬클럽 가입 킵해드릴게요. 감사드립니다. 일단 뭐 요렇게 시작을 하게 될 거고요. 자, 뭐 여러분들 뭐
형 그러면 원정 다득점은?
원정 다득점 당연히 있습니다. 예, 당연히 있고요. 이거 로그인해라, 이거 찍어라. 일단은 뭐 일주일 동안 끝납니다. 일주일만 하면 끝나는 대회고요.